접시엔 신선한 샐러드를 담고 잉글리시 머핀은 그릴에서 노릇하게 구워내고, 오늘도 저는 간단하지만 든든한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저는 새벽에 등교하는 딸아이가 하루 종일 기운낼 수 있도록 아침은 꼭 챙겨 먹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리고 저도 요즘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있죠. 하지만 제 마음과는 다르게 오늘도 준비한 음식들이 모두 조금씩 남아버렸는데요. 저희 집은 클라윈드 위즈의 음식물 쓰레기들을 가볍게 처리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합니다. 식사 후 남는 잔반뿐 아니라 식사 준비를 위해 식재료를 손질할 때, 그리고 과일이나 간식을 먹고 난 다음에도 음식물 처리는 무척 불편한 일이었잖아요. 하지만 캐리어에서 새롭게 출시한 클라윈드 위즈는 미생물을 활용한 바이오 음식물 처리기이기 때문에 편하고 깔끔하게 음식물 쓰레기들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클라윈드 위즈는 집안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예쁜 디자인이라 첫인상이 무척 좋았고요. 바로 옆에서 식사를 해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냄새나 소음이 없어서 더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처음엔 관리 방법이 번거로운 열풍 건조 방식이나 설치 환경이 까다로운 분쇄 방식보다 친환경적으로 어느 공간에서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는데요. 사용하면 할수록 너무 신기하고 또 너무 편리해서 저는 제품에 대한 애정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클라윈드 위즈는 특허받은 미생물이 음식물을 분해해서 냠냠냠 없애주는 방식이에요. 처음 사용 시에는 미생물 제제에 삼백 밀리리터의 물을 넣고 미생물을 활성화시키는 단계가 필요하지만, 미생물이 활성화되는 이십사 시간 이후부터는 미생물들이 반영구적으로 음식물들을 분해해 줍니다.
그냥 보기엔 보슬보슬한 흙처럼 보이는데 미생물들은 기기 안에서 발효, 분해를 계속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양의 음식물을 수시로 투입을 하더라도 문제없이 음식물 처리를 할 수 있어요. 주말이지만 집에서 집콕해야 하는 아이들을 위해 점심 메뉴로는 목살을 가득 넣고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요. 클라윈드 위즈에서 사용하는 특허받은 미생물 제제는 음식 종류에 상관없이 음식물들을 분해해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고 남긴 파스타 면과 목살도 걱정 없이 투입했습니다. 소스와 기름기가 좀 남아있어서 괜찮을까 싶었는데 다음날 음식물들이 흔적 없이 싹 분해된 걸 보니까 대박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클라윈드 위즈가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은 최대 일 점 이 킬로그램이라고 해요. 하지만 음식물을 넣게 되면 쉬지 않고 미생물이 분해를 계속 해주니까 사 인 가족이 하루 종일 수시로 음식물 쓰레기를 넣더라도 용량이 부족하거나 사용이 불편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주방에 둔 걸 잠시 잊을 정도로 정말 조용한 클라윈드 위즈는 한 번씩 교반봉이 돌아갈 때도 작게 웅 하는 소리 정도만 들려서 냉장고나 정수기 소리에 익숙한 가족들은 소음이 나는 줄도 모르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가장 걱정했던 냄새 부분도 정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뚜껑을 열 땐 구수한 떡밥 냄새 정도가 느껴지기는 하는데 뚜껑을 닫으면 바로 옆에서 요리를 하고 바로 옆에서 식사를 해도 방해받지 않을 정도로 냄새가 거의 나지 않더라고요. 터치 방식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편하고 뚜껑이 닫히면 알아서 사용시간이 카운트 되다가 뚜껑을 열면 다시 초기화되기 때문에 음식물 처리에 걸리는 시간을 체크하기에도 좋아요. 내부 덮개도 쉽고 열고 닫을 수 있고요. 뚜껑에 부착되어 있는 고무 패킹들을 완전히 분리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음식물이 분해되면서 남는 부산물들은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교반봉까지 퍼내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거나 퇴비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늘어나는 부산물에 대한 처리 방법까지 매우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저희 가족들은 음식물 처리에 대한 스트레스에서 가볍게 해방됐어요. 저희 집은 아이들이 배달 음식을 야식으로 종종 시켜 먹곤 하는데 이제는 음식물 처리에 서툰 아이들도 먹고 남긴 배달 음식까지 알아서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으니까 제가 신경 쓸 일이 하나 더 줄었습니다. 특히 여름엔 수시로 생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서 버리는 것도 바로 뭐 쓰레기장에 내다 버리는 것도 참 힘든 일이었는데 이제는 사 인 가족이 넉넉하게 수시로 사용할 수 있는 음식물 처리기가 생겨서 너무 즐겁습니다. 음쓰 걱정 없이 즐겁게 요리하고 음식을 더 맛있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음쓰 먹는 바이오 음식물 처리기 클라윈드 위즈를 만나보시길 추천해요. 여러분도 매일 착하게 음식물 처리를 해주는 미생물들을 애정하며 키워보시길 바랍니다.